인준서 보은군 체육회 회장 윤갑진, 충청북도 체육회 정관 제37조 제1항 및 회원시군 체육회 규정 제27조 제8항에 의거하여 인준합니다. 충청북도 체육회장 윤현우. 대한체육회는 회장님의 체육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또한 회장님의 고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체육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체육회장 이기홍. 표를 드립니다. 충청북도 체육회장 윤현우. 충북 체육 발전에 크게 공헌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충청북도 체육회장 윤현우. 이 패를 드립니다. 충북시군체육회 협의회. 생활체육을 통한 국민 체력 증진에 기여함으로써 보은군이 스포츠 강군으로 발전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2월 16일 보은군수 최재형. 앞으로도 보은군의 체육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요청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2월 16일 민선 2기 보은군 체육회장 윤갑진. 네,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그동안 마음의 정성을 다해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3년 2월 16일 보은군 체육회 전 직원 일동. 담아 석별의 정표로 드리오며 또다시 만남의 날을 기약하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2023년 2월 16일 보은군 체육회 전 직원 일동.
보은군 체육회 전 상임부회장 이재권. 귀하는 보은군 체육회 모범 회원으로서 평소 투철한 사명감을 바탕으로 맡은 바 소임을 성실히 수행함은 물론 생활체육 활성화 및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표창을 수여합니다. 2023년 2월 16일 국회의원 박덕훈. 표창장 보은군 체육회 기획총무부장 박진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생활체육을 통한 국민 체력 증진에 기여함으로써 보은군이 스포츠 강군으로 발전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이에 패를 드립니다. 2023년 2월 16일.
예, 폐 앞에 보시고요.
체육회기는 정한기 이임 회장님께서 윤갑진 신임 회장님께 이양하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최재형 군수님과 스포츠산업과 직원 여러분, 최부림 의장님과 의원님들, 또한 충청북도 체육회 윤현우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 인사에 가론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밤, 행복한 밤 되십시오. 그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군을 활력이 넘치는 전국 최고의 스포츠 도시로 성장시켜 지역경제가 더욱 발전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생활체육 활성화로 국민의 체력 증진 및 체육인 저변을 확대하겠습니다. 건강걷기 대회 개최 및 생활체육 지도자 배치 지원 확대 등 다양한 사업 발굴로 국민의 단합과 건강 실천을 생활화하여 삶의 질 향상을 도모토록 하겠습니다. 셋째, 예산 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경기단체와 소통을 강화하여 체육회의 위상을 제고하겠습니다.
체육 예산 지원의 객관성과 형평성을 견지하고 종목별 회장단과 동호인들과 다양한 소통으로 작은 소리도 경청하는 자세로 열린 체육회를 운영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보은군 체육인 여러분, 스포츠는 정치와 이념을 배제한 가장 순수한 정직함이 요구되는 분야이며 저는 오직 보은군 체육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체력은 국력이라고 합니다. 체육회의 목적은 육체와 정신의 강화로 국민이 행복한 보은군을 지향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국민의 건강 향상을 위해 노력했던 지난 37년간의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의 상생 발전으로 민선 2기 체육회 위상을 정립하고 지역경제 발전에 앞장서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큼 체육 활동은 안 하셨지만 그게 안 하고 싶어서 안 하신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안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체육의 행정을 바로잡았다 이런 데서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은군은 체육의 스포츠 메카입니다. 보은군이 스포츠 시설이 아니었다면 정말로 관광보다 보은군 우리 창업하시는 분들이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군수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체육시설을 해서 전국에 가도 이렇게 잘 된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구, 축구 전부 다 여기서 많이 훈련도 하시고 또 육상까지도 이렇게 하는데 정말로 우리 충청북도 체육회에서도 국제대회 또 이 전국대회를 많이 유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새로 취임하시는 윤갑진 우리 회장님께서는 국민건강보험도 책임지시고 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꿈도 크시고 또 여러 가지 공약을 내걸으셨는데 공약이 잘 이행될 수 있도록 우리 군수님께서 많이 좀 예산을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은 종목회장님께서도 우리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체육의 행정이나 체육 행사가 같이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육인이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는 기회를 좀 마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우리 이 취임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보은군 발전에 큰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정완기 회장님께서는 체육회장으로서 WK를 비롯한 각종 전국대회와 전지훈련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였고 각종 종목단체 지원을 통해 국민 체력 증진에도 힘써 오셨습니다. 또한 취임 이후 체육회를 법인으로 설립하여 체육회의 안정적인 지위를 확보하였고 또 체육 지도자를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등 보은군 체육 발전을 위해 정말 헌신해 오셨습니다. 그간의 노고에 모든 체육인 그리고 국민을 대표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체육인 여러분, 저는 보은군 체육회 민선 2기를 출발하면서 윤갑진 회장님을 중심으로 여기 계신 체육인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 우리 군의 스포츠가 한층 더 비상할 수 있는 계기를 삼고자 합니다. 123억 원의 사업비로 추진되는 다목적 종합운동장 조성 사업을 비롯한 각종 체육시설 정비 및 확충에 최선을 다하여 전지훈련 및 전국대회 유치에 어려움에 없게 할 것이며 각종 대회가 전지훈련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7일 장안면 배드민턴 동호회의 생활체육 지도자 배치를 시작으로 생활체육 지도자 추가 배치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국민들을 위한 체육시설 개방 확대와 체육시설 사용료 감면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국민들이 마음껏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스포츠 파크 내 공원을 조성하여 가족, 방문객 등 사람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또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보은군 체육을 이끌어 가실 윤갑진 회장님의 어깨가 많이 무거우시리라 생각됩니다. 여기 계신 체육인들 여러분께서 많은 도움을 주시라 생각되지만 윤갑진 회장님을 비롯하여 각종 종목, 단체 회장님들께 회원 여러분들께서 전국대회 및 전지훈련 유치에 앞장서 주셔서 체육인 여러분들이 보은군 체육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보은군 체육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임하시는 정한기 회장님과 취임하시는 윤갑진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보은군 체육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입춘이 지나면서 제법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혹시 모를 막바지 추위에 잘 대비하셔서 건강관리 잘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보은군 체육회장 이취임식을 우리 보은군의회 의원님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지역 발전은 물론 보은 체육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끌어오신 정완기 전임 회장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새롭게 부임하시는 윤갑진 신임 회장님께 축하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회장님 취임식 하신다고 멀리 옥천서 우리 또 황규철 군수님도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또 유재목 도의회 의원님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충청북도 체육회장님이신 윤현우 회장님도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고 우리 보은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존경하는 체육회 회원 여러분, 여러분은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보은군 체육 발전을 위하여 성심을 다해 노력해 오셨습니다. 전국 단위 체육 행사를 지속적으로 개최하여 지역 경제의 발전과 국민의 화합 단결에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이는 오로지 각종 행사가 있을 때마다 물심양면으로 협조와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여러분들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보은군 의회에서도 8명의 의원이 함께 힘을 모아 지역 발전과 체육 발전에 더욱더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윤갑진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